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은 나오실 때 우산을 챙기셔야겠습니다. 동해안과 경남을 제외한 전국 곳곳에 가끔 비 소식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상공에 영하 십이 도 내외 차가운 공기가 위치하면서 대기가 불안정해지겠습니다. 비구름대가 국지적으로 발달해 짧은 시간 강하게 쏟아지겠고요. 돌풍과 벼락이 동반되기도 하겠습니다. 양은 서울, 경기, 강원, 영서, 경북 북부에 십에서 삼십, 충청도와 전라도는 삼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다만 비의 지속성이 길지 않아서 구름 사이로 비추는 강한 볕이 낮 기온을 끌어올리겠습니다. 남부지방의 경우 광주 이십칠 도, 대구는 삼십 도까지 올라 다소 덥겠고요. 반면 중부지방은 이십오 도 안팎으로 어제와 비슷한 기온을 보이며 선선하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 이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한때 공기가 좋지 못합니다. 중부와 전라도는 오전에, 제주도는 오후부터 나빠지겠고요. 경상도는 종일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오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까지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오후에는 소나기로 바뀌어 내리겠습니다. 낮 동안 이십오 도 선이 되겠습니다. 동해안 구름 많은 하늘이 예상됩니다. 낮 최고기온 속초와 강릉 이십육 도로 선선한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흐리거나 구름 많겠고요. 전라도는 낮까지 비가 오다 그치겠습니다. 낮 동안 전주 이십팔 도, 부산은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해와 남해상으로 비 소식이 있고요. 천둥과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모레까지 서해 남부 해상과 동해 중부 해상은 짙은 안개가 예상됩니다. 물결은 동해상으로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금요일 제주도에 비가 시작돼 주말에는 남부지방으로 확대됐다 그치겠고요. 강원 영동은 동풍의 영향으로 토요일과 일요일 사이 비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